취소 오늘.
자, 장민호, 오, 하트. 장민호 하트. 야, 요,
네, 여기 좀 보시죠. 잘생기시고 예쁘네.
잘 생겼습니다. 장민호 잘 생겼습니다. 자, 장민호 하트 한 번 더 봅시다. 장민호 입술, 코, 눈 어디 못생긴 데가 없습니다.
치열하지 않습니까? 이거 시집가려면은.
이야, 트롯 신사 장민호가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. 민호특공대, 민호사랑, 호군인의 굿즈 엄청납니다. 자,
선생님이 배달의 민족 일 등처럼 가장 많이 나갑니다. 이틀 내내 차 다 잡아놨어요.
오늘의 산타는 트롯 신사 장민호, 민호특공대, 민호사랑. 이야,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. 어이구, 입으로도 불고 일하네. 어이구, 힘. 장민호를 위한 또 자원봉사, 또 남을 위해서 장애인 복지관에 많은 또 장애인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내일은 보육원에 갑니다.
아, 예.
네.
어느 보육원에 갑니까?
그 새, 새빛 그 보육원입니다.
어, 몇 시입니까?
네. 아, 내일은 열두 시예요.
열두 시.
네.
그 다음 스케줄은요?
그 다음에 다시 또 요 복지관에 와서 마지막 피자 배달합니다.
어, 어이구, 엄청나다.
네. 오늘 오십 박스 보내고, 그 다음에 내일 또 오십 박스 하고, 이렇게.
어, 그러면 내일 금빛, 그, 아, 기독, 새빛 기독, 새빛 기독 보육원에 몇 시입니까?
아, 새빛, 새빛 기독 보육원.
아침에.
우리가 가서 준비하는 거는 열한 시 정도 돼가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열한 시 하고.
네.
그리고 여기 또 남구 사, 장애인 복지관에는 몇 시까지 옵니까?
그, 일단은 거기서 배달해 드리고 다시 오면은, 여기 하면은 거의 한 열두 시 한 반 정도 되지 않을까요?
예. 아, 같이, 내일 같이 동승해야 되겠네, 보니까.
네. 시간 되시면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